문제입니다. AB, EF, CD가 평행이고 AB가 14, AG가 5, GC가 30, CD가 24일 때 EC의 길이를 구하시오. 자, 연장선을 그어서 삼각형을 완성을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요 삼각형과 이 큰 삼각형이 AA 닮음이 되죠. 자, 대응변 요 길이 모르니까 x라고 하면 x 대 30은 자, 요변 길이 나와 있죠. 자, 이변 길이가 지금 5입니다. 그죠? 자, 5 대 30, 5 대 30은 1 대 6이죠. 그러면 이변 길이와 이변 길이도 길이비가 1 대 6이 돼야 됩니다. 자, 1 대 6은 자, 얘를 x라고 하면 x 대 24가 되죠. 자, 4배니까 자, 이 길이도 4배, x가 4가 되겠습니다. 자, 이 길이 구했죠. 자, 이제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두 삼각형도 닮음입니다. 그죠? 닮은 비가 18대 24입니다. 자, 18대 24, 6으로 나눠주게 되면 3대 4가 되죠. 그러니까 이게 3일 때 이게 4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자, 이 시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자, 요 삼각형을 쓰겠습니다. 이 삼각형. 자, 길이비가 4대 7입니다. 그죠? 그러면 이변 길이도 4대 7이 돼야 돼요. 자, 4대 7은 자, 이변 모르니까 이번 이거 x로 두고 x 대 35죠. 자, 5배니까 5배에서 x는 20이 되겠습니다. 바로 이 시 길이는 20이 되죠.